오늘도 묵묵히 삶의 무게를 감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기도드립니다. 세상 속에서 가장으로 살아가는 삶은 때로는 말 못할 외로움과 무거운 책임의 연속임을 압니다. 그러나 주님, 그의 마음이 꺾이지 않게 하시고 하늘로부터 오는 새 힘으로 다시 세워주소서. 지혜의 주님, 남편의 결정 위에 당신의 분별을 더하시고 그 손이 닿는 일마다 은혜와 형통함이 따르게 하소서. 치유자 되시는 하나님, 남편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잠든 밤에도 마음이 고요히 쉴 수 있도록 하늘의 평안으로 덮어주소서. 말없이 가족을 위하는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사람이 줄 수 없는 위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저 또한 남편을 위해 더 깊이 기도하는 믿음의 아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주님의 뜻 안에서 견고히 세워지게 하소서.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